여기도 투톤. 이렇게. 어머, 색감이 이렇게 포인트. 요 아이 우리 고퀄 자켓. 이렇게 요 색깔도 예쁘다. 고급지다, 고급져. 이렇게 이렇게. 아까 그거에 언니들이 눈을 뺏겨가지고 다른 자켓이 눈에 안 들어오죠. 어머나. 디테일에 이렇게 떨어져요. 55 사이즈, 66 사이즈 있어요. 언니들 요거는 가격 알죠? 우리 지난번에 했던 가격이야. 얘는 똑같아. 저것도 행운이도 판매가가 정해져 있는데 쟤는 만약에 하신다면 오늘만 빼드리는 거야. <gasps> 얘도 또 봐버렸어. 아내를 봐버렸어. 오, 블랙에 예쁘네. 다 예쁘다. 요렇게 떨어져. 주머니는 일로 들어가요. 원 버튼. 이거 지금 66 입었어요. 66. 오, 여유 있어. 66 여유 있다. 베이지도 입어볼게요. 베이지도. 얘가 완전 이렇게 카라 한쪽만 언발로. 그리고 소매가 여기도 레터링 이렇게 들어가. 레터링 이렇게 들어가. 데려가실 분은 언니들, 우리 고퀄 자켓을 알아보는 언니들은 데려가실 거예요. 레터링 포인트 이렇게. 베이지도 예쁘지? 이렇게 뒤도 너무 예쁘고, 얘는 아까는 우리 차콜에, 얘는 또 이렇게 청록이 컬러. 청록이 컬러. 안감도 다 들어가 있고요. 안감도 깔 이렇게 맞춤으로 깔 맞춤. 이거는 5예요. 원단 언니들 폴리에스터 100이야. 폴리백.
요거 하실 분들 사이즈는 엄청 좋다.
아, 이거 바지? 아, 주면 돼요.
언니 주문 가능해요.
유경수님.
유경순 언니 가능해요. 가단 프릴 차콜. 원단은 레이온 69에 폴리에스터 28, 폴리우레탄 3 이렇게 들어가고요. 66 가단 재드릴게요. 유경순 언니 주문 가능해요. 그러면 우리 가단은 53 정도 나오네요. 52, 53. 네, 언니 챙겨드릴게요. 52 정도. 52 정도 나와요. 가단은 차콜 요거.